엄마, 뭐해? 응, TV 봐. 네, 하루에 한 번씩 저희 엄마와의 통화 내용입니다. 간단 심플하죠? 그래도 엄마라는 단어를 부를 수 있어서 아직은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오늘 같은 날씨 비가 주적주적 내리네요. 네, 엄마도 생각나고 그래도 즐겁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 다 같이 출발! 예쁜 색감의 아이 1번입니다. 네, 레드 에보니 맞고요. 보셔요. 얼마나 짱짱하고 예쁜지. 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색감이 정말 처음부터서 아주 끝까지 이 붉은 톤으로 유지한다는 거 보셔요. 이 손톱의 진함. 일단 잎장 자체의 붉은 톤이다 보니까 손톱은 더욱 진하게 느껴지죠. 그리고 여기가 아주 아주 짱짱하니 네, 건강하다는 거. 이 아이 레드 에보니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0cm입니다. 10cm에 아주 짱짱하면서 또 너무너무 예쁜 색감을 갖고 있는 요 레드 에보니 가격 15,000원입니다. 번호 1번이에요. 귀엽고 깜찍한 요 미니마금. 네, 너무너무 귀엽지요? 꽃대도 두 개 올라와서 이 꽃도 너무너무 귀여운 요 색감. 네, 요 아이 미니마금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7.5cm입니다. 7.5cm에 요렇게 미니미니하다 할 정도로의 아주 예쁘게 색감을 갖고 있는 요 미니마금. 네, 옐로우인 듯 하면서 파란색인 듯 하면서 그리고 잎장 라인은 아주 갈색 라인이죠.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미니마금. 네, 물론 짱짱하니 건강하다는 거. 번호 2번입니다. 가격 10,000원이에요. 이렇게 깜찍한 깜찍이 데려가셔요. 미니마 금입니다. 3번입니다. 이 아이요. 한엽성으로 지금 점점 점점 예뻐지고 있지요. 네, 콜리 맞습니다. 제가 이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0cm입니다. 10cm? 네, 10cm. 점점 잎장이 한엽으로 예뻐지고 있는 이 콜리 가격 5,000원입니다. 요 밑에 잎장 같은 경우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거, 중요한 거 이렇게 이뻐지고 있다는 거 한엽으로, 그치요? 마술을 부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이쁜 아이 콜리 가격 5,000원이에요. 사이즈도 아담하면서 점점 한엽으로 잎장 자체도 예뻐지고 있는 요 콜리 번호 3번입니다. 가격 5,000원이에요. 4번입니다. 얘는요 지금 현재 자체로도 너무너무 예뻐서 더 예뻐지면 큰일 날 것 같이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. 네, 스타보스금 맞습니다. 어제 한 군데 빠진 흠이 없어요. 잎장 자체 통통하지요. 금 상태 너무너무 예쁘지요. 사이즈 아주 아주 죽여주지요. 그지요? 보셔요. 얼마나 잎장 자체도 통통하니 예쁜지. 거기에다가 요 빨주노초 파란보 같은 무지개 빛깔 같은 그런 색감을 다 갖고 있는 요 스타보스 금 너무너무 기특하니 예쁩니다. 네, 요 아이 제가 사이즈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잠깐만 요렇게, 네, 요 아이 사이즈가 현재 조금 타이트하게 9.5, 넉넉하게 조금 넉넉하게 10cm. 네, 거기에다가 잎장 자체에 들어있는 너무너무 예쁜 이 금 때깔 맞지요? 잎장 자체도 통통하면서 짤막한 듯 하면서, 네, 요 아이 스타보스 금 맞습니다. 번호 4번이고요. 너무 예뻐서 가격 15,000원입니다. 아주 아주 착한 가격이지요? 요렇게 이쁜 아이 데려가셔서 한번 더 크게 키워보셔요. 아, 얘는 마사 비중을 좀 더 많이 주셔요. 그러면은 이 수형 자체 요대로 멋지게 클 거라는 거. 스타보스 금입니다. 번호 4번이에요. 가격 15,000원입니다. 득템 찬스입니다. 요 아이요. 네, 마리아 금 맞습니다. 잎장 자체에 쫙쫙 퍼져 있는 이 상태, 거기에다가 한 몸에 삼두 군생. 네, 일단은 야가 가장 크니까 엄마일 거고, 그 다음에 야가 아가, 네, 양쪽에 하나씩 거느리고 있고요. 아기들 금 상태도 굉장히, 일단 아가 하나의 사이즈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? 아가 하나의 사이즈가 현재 이 아이 7.5cm입니다. 아가 얼굴, 네, 보셔요. 아가도 아주 잎장 널찍널찍하니 금 상태 아주 아주 이쁘지요? 전체 사이즈요? 전체 사이즈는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4.5cm. 네, 타이트하게 14cm. 이 아이 엄마의 이 금 상태도 너무너무 예쁘고, 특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햇빛을 피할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강하면서 또 자외선을 듬뿍 받아서 또 이 색감 자체도 더 더 예쁘게 이 금 상태도, 네, 돋보일 요 마리아 금 보셔요. 너무너무 예쁘지요? 나는 군생 싫어 근다면 하나하나씩 독립시켜 주셔도 아주 아주 무관할 것 같아요. 요 이쁜 마리아 금 가격 10,000원입니다. 네, 번호 5번이고요. 득템 맞지요? 요런 아이 그냥 찜하셔요. 번호 5번 이렇게요. 아셨죠? 일단은 잎장의 금 상태도 어디 한 군데 빠진 구석이 없고 또 예민하지 않게 햇빛 피할 필요 없고, 네, 한 몸에 삼두 군생. 엄마 얼굴 사이즈가 대충 재봐도 요 아이 10cm 넘습니다. 요 아이 번호 5번이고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데려가셔요. 일단 요 깍꿍이 너무너무 예뻐요. 그치요?
6번은 세트 구성입니다. 보셔요. 네, 너무너무 이 산반기가 강해서 그야말로 백금처럼 보일 정도의 요렇게 이쁜 마리아 산반금과 또 그 옆에 손톱 예술입니다. 요 아이, 네, 토스칸델리 맞고요. 사이즈도 아주 아주 아담하니 너무너무 예쁜데 요 토스칸델리 사이즈가 현재 8cm입니다. 8cm에 요렇게 깔끔하니 예쁜 요 토스칸델리와, 자, 백금 산반기가 아주 백금을 넘나들 정도로의 너무너무 선명하게 쫙 들어있는 요 마리아 산반금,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0cm입니다. 10cm에 요렇게 너무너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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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 들어있는 요 마리아 산반금 번호 6번 세트입니다. 가격 만원이에요. 그냥 집어가셔요. 아셨죠? 7번입니다. 이 전체가 7번이냐고요? 아니지요. 보셔요. 요 이쁜 애기. 요 이쁜 애기가 7번이고요. 자, 요 아이요. 아톰입니다. 아톰인데 어느 날 순간 생장점이 사라지더니 요렇게 아가들을 아주 순풍순풍 달고 있습니다. 여기저기 여기저기. 자, 엄마도 너무너무 이 생김 자체도 너무너무 예쁜데 그 중에 7번, 네, 요 아이요. 엄마와는 다르게 생장점 확실하고요. 요 이쁜 동글동글한 요 아톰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7.5cm, 네, 7.5cm에 아주 땡글땡글합니다. 아주 야무지지요? 요 예쁜 아톰 가격 5,000원입니다. 바로 커팅해서 보내드릴게요. 아주 아주 귀엽고 실하다는 거. 물론 이 옆에도 이 아이도 있고요. 이 아이도 있고요. 그치만 제 눈에 가장 예뻐 보이는 요 아이 번호 7번입니다. 가격 5,000원이에요. 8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보셔요. 아주 은은한 색감을 갖고 있으면서 또 한 몸에 칠두라는 거. 네, 요 잠깐 돌려볼게요. 가장 큰 아이가 엄마, 엄마는 강하고 크고, 그지요? 네, 그 옆에 애들이 졸졸하게 앉아 있습니다. 요 아이 한 몸에 칠두 군생. 너무너무 색감 자체가 유연한 느낌을 주면서 또 금 상태도 아주 아주 예뻐요. 입장 앞뒤로 퍼져 있는 이 금 상태. 거기에다가 이애 자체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. 네, 제품에 꽤 오래 있었지요. 요 아이 SP금 제가 전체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4cm입니다. 14cm에 요렇게 예쁘게 은은한 때깔을 갖고 있는 요 SP금 가격 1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군생으로 분만 교체해서 쭉 키워주시면 아주 아주 근사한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SP금이고요. 가격 15,000원입니다. 번호 8번이에요. 아이들 자체도 아주 똘망똘망하니 너무너무 실하고 예쁘다는 거. 네, SP금입니다. 가격 15,000원이에요. 9번은 세트 구성입니다. 자, 한 몸에 3두 아주 아주 예쁜 요 클레어. 네, 얼굴 사이즈가 비슷비슷하지요. 일단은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이 아이 8cm 나옵니다. 8cm에 자, 얼굴이 고만고만한 요 한 몸에 3두 클레어와 그 옆에 또 칸이 아주 널찍하니 버티고 있습니다. 요 아이 마리아 백금이고요. 보셔요. 입장에 이 속 입장에 이 금 상태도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대품으로 쭉 키워보시고요. 또 아기가 달렸을 때는 커팅하지 마시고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셔요. 일단은 이 애 자체가 마리아 백금치고도 큰 대형이니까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고요. 제가 일단 또 요 마리아 백금의 사이즈 제가 보여드릴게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1cm입니다. 11cm에 입장 자체도 시원시원하게 쫙쫙 퍼져 있는 요 마리아 백금, 거기에다가 한 몸에 삼두 군생 소담소담하니 전체 사이즈가 요 아이 11cm고요. 네, 아담하지요. 요 아이는 군생으로 쭉 키워주시는 것도 아주 아주 멋질 것 같고요. 번호 9번 세트입니다. 가격 20,000원이에요. 잠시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그라미 다육이요. 네, 확장공사 마쳤습니다. 같은 취미로 좀 더 서로 간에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넓게 확보하고 싶어서 네, 킴 문의 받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일단은 주인장의 성격이 워낙에 좋다는 거, 그리고 교통편도 바로 앞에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다는 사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네, 동그라미 다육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.